저번에 뭐 영상 좀 길어서 이건 막간 토막상식으로.
He said.
우리 쌀잘알2가 일하다가 잠깐 쉬면서 수박을 먹고 있는데, 아, 수박이 달아요.
수박이 좀 달아요. 잘 익었어요.
잘 익었어요. 아이고, 수박 맛있겠네요. 이거 쌀과 비교를 하면 요 빨간 부분이 백미라고 하면 요 녹색 부분은 현미, 껍질은 벼껍질이라고 비교할 수, 예, 그렇죠.
맞네요. 아, 예. 아, 그래도 되겠네요.
예, 그렇게 비교를 해도 되겠다. 이거 먹고 쌀 한번 갖고 와서 보여줄까? 현미랑 백미. 저번에 뭐 영상 좀 길어서 이건 막간 토막상식으로.
일단 맛있어요.
일단 맛있어. 오케이. 지금 이제 벼, 현미, 백미 이렇게 가져왔는데요. 이거를 이제 수박을 예를 들어 설명하면 똑같아요. 여기 밑에까지 붙어 있는 게 이제 벼 상태라고 하면은, 그쵸. 요 껍질만 벗겨낸 게 벼 껍질만 벗겨낸 요거랑 같은 상태라고 보시면 돼요. 그러면 이 상태가 지금 이게 현미 상태라고 보시면 돼요. 이 겉에 표면이 백미 깎기 전 이 부분 안 먹잖아요. 건강 생각해서 드시는 분도 계시는데 맛이 없으니까 현미도 마찬가지예요. 이 겉에 부분을 꺼끌꺼끌 해갖고 맛이 없어서 잘 안 먹는데 이제 건강 생각해서 드시는 거, 그런 차이. 이 표면을 깎아버리면 이 빨간 부분을 쌀하고 비교를 하자면 이제 백미라고 보시면 돼요. 이렇게 비교를 할 수가 있죠. 간단하게 설명을 하면 벼의 표면 껍질을 벗겨내고 이제 현미가 되면 현미의 이 표면 잘 안 먹는 부분, 좀 맛이 없고 근데 건강 생각해서 드시는 부분, 이 부분을 잘라서 이 빨간 부분 우리가 먹는 흔히 백미라고 볼 수가 있죠. 이제 수박을 예를 들어서 표현을 하자면 <laughs> 맛있어요? <laughs> 이렇게 알기 쉽게 설명을 해드리고 싶었어요. 그 전에 영상도 있지만은. 지금까지 쌀 토막상식 간단하게 조금씩 조금씩 저희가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쌀잘알 채널이었습니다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